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킨더보스입니다. 인스타에서 본 글이 있었는데요. 질문으로 시작했어요. 인간관계 난이도 최상은 다음 중 어떤 관계일까요? 1번 부부관계, 2번 고부관계, 3번 장서관계, 4번 아이 친구 엄마 관계, 5번 직장 상사와의 관계. 어떤 것일까요?
<laughs>
정답은? <laughs>
혹시 4번? <laughs> 와, 그 5관계 중에서 제일 어렵다고 하니 참 아이러니하지만 저도 힘든 건 맞는 것 같아요. 우리도 이제 원장 동기로 만났지만 아이 친구 엄마로 먼저 만났으면 지금까지 안 만나고 있을 수도 있죠. <laughs>
아이 친구 엄마와의 관계는 조동 모임부터 시작이 되더라고요. 급 절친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세상 잘 지내다가도 별일 아닌 걸로 급 왼수가 되기도 하는 것이 아이 친구 엄마인 것 같아요.
네. 조리원에서 만난 친구 엄마는 전우애 같은 게 있죠. <laughs> 저는 조리원에서도 전우는 없어서 <laughs> 혼자 쉬고 싶어가지고.
저도 그랬어요. 저도.
그래서 무슨 근데 전쟁을 다 치르고 나온 전우들처럼 막 그 경험담을 막.
맞아요.
<laughs> 근데 이제 전우애는 어때요? 군대 제대하면 끝나요. <laughs> 그래서 이런 이제 우리 아이 친구의 엄마가 어린이집 유치원 다닐 때까지 관계가 이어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아이가 성장하면서 발달 단계도 되게 속도가 다르고 또 영어 유치원 가겠다, 유치원 가겠다. 우리 영상 만들었던 것처럼 원을 선택하는 것도 같이 가기가 쉽지가 않으니까요. 아이가 원을 가게 되면서는 또 새로운 관계 형성이 시작이 되잖아요. 특별한 공감대가 형성되지만 친구 엄마들은 연령대도 다양하다 보니 더 어렵기도 하게 되죠.
저희들은 아이들이 유아기 때는 친구 엄마가 없어도 참 초연하게 잘 지냈었던 것 같아요. 또 그게
초연한 척 한 건 아닐까요? <laughs> 우리가 친구가 없어가지고 원장이라 아무도 우리랑 얘기 안 해줘가지고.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예, 예.
근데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면서는 갑자기 누구랑 친구를 <laughs> 만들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의무감에 휩싸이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친구를 만들어야 되나, 저 워낙 먼저 다가가기는 거는 잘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걱정이 됐었는데, 특히나 남자아이들은 여자아이 엄마 한 명이랑은 꼭 친해져야 한다는 그 국내 같은 전설들이 계속 내려오다 보니까 아이가 입학하는데 제가 더 이제 그 부분이 <laughs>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우리는 이제 초등학교를 보냈을 때가 이제 처음이었잖아요.
네.
유치원은 너무 수월하게 보냈지 뭐 우리가 아는 세상이었으니까. 저도 처음에는 그 그룹에 이제 안 끼면 안 될 것 같고 또 그래서 어렵게 어렵게 정말 워킹맘들 정말 시간 어려우시잖아요.
네. 네.
빼기가. 전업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 어렵게 빼서 갔던 그 시간으로 참석을 했지만 이게 여러 번 이어지면 이어질수록 내가 참 어렵게 준비하고 기대하고 뺐던 시간에 비해서 내 에너지는 에너지대로 뺏기고 이렇게 자꾸 상실감만 남고 이렇게 남아있는 게 없게 되는 그 나중에는 허탈함만 남더라고요.
맞아요. 서로가 필요에 의해서 관계 맺음을 하는 것이다 보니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겠더라고요. 너무 잦은 만남으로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가다 보면 서로 간에 실수가 생길 수밖에는 없고요. 끈끈한 관계가 아니다 보니까 나와 견해가 다른 육아 방식들이 더 먼저 보이면서 이상하게 <laughs> 보이면서 이제 점점 나만 모르는 뒷이야기와 이런 것들이 생기게 되기도 하더라고요.
맞아요. 진짜 그 뒷이야기들이 재미있는 순간들도 있지만 그 뒷이야기들이 내 얘기가 되기도 하고 또 아이를 키우면서 도움이 되는 이야기보다는 좀 도움이 되지 않는 이야기들도 너무 많다 보니까요. 그걸 또 내 기준과 이 사람의 기준이 달라서 오는 거리감이 너무 크죠.
네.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내 아이의 친구 엄마와 나의 관계는 사돈 관계다라고 비유했어요. 너무 모든 걸 내포하는 진짜 적절한 비유. 친정엄마와 시엄마의 관계를 <laughs> 생각해보면 너무 적절한 비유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서로 적당한 예의도 지켜야 하고 아이들 그러면서 기도 좀 꿀리진 않아야 되고 기운도 좀 지켜야 되고 내 자존심도 지켜야 되고 그러다가 아이들끼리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또 안 볼 수 있는 <laughs> 남이 될 수 있는 관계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네네. 저희도 학부모님들끼리의 관계를 이제 간접적으로 지켜보지요. 원 밖에서 함께 문화센터도 다닌다, 키즈카페도 갔다 왔다. 근데 하지만 그런 친구들이 원해서도 그 돈독한 관계가 이어지냐? 그런 경우는 진짜 많지가 않습니다.
맞아요. 심지어 A하고 B하고 엄마들이 친한 걸 알잖아요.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B 엄마는 되게 속상하겠다. 이런 경우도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또 아이들은 친구에 대한 마음이 수시로 바뀔 수 있거든요.
그렇죠. 아이 친구 엄마와의 관계, 그 인연이 그렇다고 해서 모두 다 쓸데없다는 말은 아닙니다. 물론 만나서 너무 힘이 되고 도움되는 관계들도 너무 많고요.
음. 음.
저도 그 관계 하나로 정말 인연이 길어져서 너무너무 도움을 받고 그 인연이 되게 길게 연결이 되어서 아이들끼리의 관계가 아니더라도 그래도 내 인생의 동반자나 혹은 또 위로받고 위로를 주기도 하는 나이 들어 사귄 친구처럼 잘 지내는 관계도 너무 많거든요.
음. 음.
저 또한 그렇고요.
그 나이에 함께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정말 공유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을 공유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서로 마음을 맞춰서 오래 지속하기에는 너무 힘든 일이다 보니 이런 인연에는 조금 여유로운 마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이들은 아이들이고 우리는 우리들이고 또 환경도 너무 다르고 또 어느 날은 또 친했다가 어느 날은 또 소원해졌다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상심할 필요도 없고 너무 질질 잡고 있을 필요도 없고 조금은 쿨해지는 관계, 사돈 관계 너무 적절합니다. <laughs>
<laughs> 네, 워킹맘이어서 하원하고 놀이터 모임에 참여하지 못해서 내 아이가 친구를 만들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네, 아니에요.
<laughs> 평생을 엄마가 만들어준 관계에서 살아갈 수는 없거든요. 아이는 결국 엄마가 만든 세상이 아닌 직접 경험해보고 스스로 만들어가는 세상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맞아요. 무리하게 관계에 집착하지 말고 만들려고 하지 말고 또 끼리끼리는 과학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편안한 사람들은 주변에 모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편안한 킨더보스와 함께 올바른 육아, 올바른 교육관을 만들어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laughs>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
안녕.